진이야, 진이야, 벤투 감독이 한국을 떠나며 우셨다는데?
맞아, 사실이야. 사 년 사 개월의 한국 생활을 마치고 인천공항에서 출국했지. 그날도 팬들에게 일일이 사인해주고 사진도 찍어주며 한국 팬들에게 애정을 드러냈어. 비행기 탑승 시간이 다가오고 헤어짐의 순간이 오자 평소에는 무뚝뚝한 표정의 벤투 감독이었지만 끝내 눈시울이 붉어졌지. 함께 대표팀을 책임졌던 최태욱, 김영민 코치와도 진한 포옹을 나누었어. 이때도 벤투 감독 눈가에 눈물이 맺혔고 마지막 순간까지 환호하는 팬들을 차마 뒤를 돌아보지 못하고 조용히 눈물을 훔치며 서둘러 출국장으로 들어갔어.
우왕, 벤투 감독님 한국을 많이 좋아하셨나 보다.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벤투 감독과 가족인 아내 두 딸의 한국 사랑은 포르투갈 현지 언론에 소개될 정도로 각별하다고 알려져 있어. 특히 두 딸인 소피아와 마르타는 치안이 안전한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다고 벤투 감독에게 말했다고 알려질 정도로 한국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다고 해. 벤투 감독과 아내분 역시 한국 구석구석을 여행하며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한국 생활에 만족했다고 알려져 있어.
엉? 포르투갈은 치안이 불안한가?
No! 포르투갈도 치안은 안전한 편이야. 다만 포르투갈에 관광객이 늘면서 소매치기가 늘고 있어 관광객의 주의가 필요하겠지. 외국인이 관광하기엔 한국만큼 안전한 나라는 없을 거야.
어, 그렇구나. 진이야, 벤투 감독님 이렇게 한국을 사랑하시는데 꼭 떠나야 하시는 걸까? 다시 한국 대표팀을 맡아주시면 안 되나?
흠, 사실 온라인 댓글에서도 볼 수 있듯이 벤투 감독이 한국팀을 다시 맡아주기 기대하는 팬들이 많은 것은 사실이야. 하지만 지금으로선 벤투 감독이 한국팀을 다시 맡을 가능성은 희박해 보여.
음, 이유가 뭘까, 진이야?
그 이유는 벤투 감독은 유럽팀을 지휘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 중국에서도 연봉 이십억으로 러브콜을 했으나 거절하고 폴란드와 접촉 중인 것이 증거겠지.
십육 강의 수건을 풀어주신 벤투 감독님, 어디를 가시든 승승장구하기를 기원합니다. 만약 한국이 그리우시면 언제든 돌아오세요. 환영합니다.